약간 좀 검증된 브랜드이기도 하고 이제 헤펠레사에서 이제 뭐 수입을 해서 이제 판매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천연 이제 오일을 채취해가지고 인체에 전혀 무해한 나무의 본연의 그 질감을 느낄 수 있는 천연 오일이라고도 하는데요.
네.
그 성분은 뭐 아마씨유랑 뭐 파자마유, 해바라기유, 천연 재료에서 나온 추출한 오일로 만들어진 오일이에요. 뭐 인체에 무해한 어떤 환경적인 검사 같은 것도 당연히 다 통과가 됐고, 이제 어린아이 장난감이나 뭐 이런 식기류 이런 데에도 쓰는 오일 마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근데 오일 마감의 약간 장점이자 단점일 수가 있는데, 그 코팅막이 굉장히 얇게 펴져 있다 보니까 실사용하시는데 이제 물컵을 올려 놓는다든지 뜨거운 냄비를 놨을 때 그런 내구성에는 사실 많이 약한 편입니다. 그리고 이제 부분적으로 약간 너무 큰 상처나 스크래치가 났다 싶을 때는 간단하게 이제 뭐 샌딩 페이퍼를 이용해서 그 자가적으로 보수도 가능한 그런 장점이 또 있습니다.